안녕하세요. 오늘은 칠월 삼십일 토요일입니다. 저는 오늘 한강 나이트 워크에 왔습니다. 여의도고요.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. 이따가 한 시간쯤 뒤에 출발할 건데 아마 여기서 출발하는 것 같아요. 이쪽에서. 오늘은 저는 사십이 킬로미터를 걷는 거고 여섯 시부터 시작해서 어, 재량껏 보통 한 네 시나 다섯 시쯤 도착하지 않을까 싶어요. 오늘도 혼자 걷는 게 아니라 지인들하고 같이 걷는 거거든요. 이따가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재밌겠다.
그 미소 이따가 꼭 뵙겠습니다.
저는 출발합니다.
자, 우리 천천히 이동하겠습니다.
일로 가면 돼요.
지금 앞에 많은 분들이 사진을 찍고 계시기 때문에 급할 거.
와, 사람 진짜 많죠. 지금이 십오 킬로미터랑 사십이 킬로미터 두 그룹이 합친 거예요. 저 앞에 사람 보세요. 명절날 고속도로 같아요. 어, 진짜 많아. 다 하얀색 티에 남색 가방 들고. 저는 신나게 걷고 있습니다. 아직 사람들이 되게 많은데 아까처럼 기차 놀이는 아니에요. 점점 사람들의 페이스가 달라져서 거리가 이렇게 듬성듬성 벌어지고 있습니다. 이렇게. 지금 일곱 시 삼십 분 정도 됐어요. 아, 카메라 화질보다 눈으로 보는 게 훨씬 이쁘지만 보이세요? 무지개? 이렇게 보이네. 눈으로는 더 선명하게 보여요. 하, 진짜 멋집니다. 실제 눈으로 보면 더 멋집니다. 멋져요. 아름답습니다. 저는 저쪽 안 보이는구나. 한강 잠원 일 호점 편의점 앞에 있습니다. 여기 사십이 킬로미터 걷는데 중간중간 씨피 체크포인트가 있어요. 네, 여기가 첫 번째 체크포인트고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를 지나서 아까 출발했던 곳까지 가면은 사십이 킬로미터입니다. 쭉 걸어와서 지금 여기서 첫 번째 쉬고 있는데 십 킬로미터도 안 걸었습니다. <laughs> 벌써 날씨는 깜깜해졌고요. 이제 밤에 걷는 행군의 느낌이 날 것 같습니다.
저기 앞에 잠실타워가 보입니다. 아직까진 괜찮아요. 안 힘듭니다. 지금 저기 보이는 게 저기 강변역 테크노마트역이에요. 여의도에서 지금까지 걸어와서 사실 적게 걸은 건 아니죠. 가고 있습니다. 두 번째 체크포인트입니다. 광나루 씨피예요. 물 받아갑시다. 광나루 씨피에서는 여기 지나갔다는 배지랑 물을 줘요. 마저 걸어볼게요. 한 삼만 걸음 좀 안 되게 걷고 있고요. 한 이십 킬로미터 걸었습니다. 이십이 킬로미터 남았는데 아직까지 괜찮습니다. 그동안 제 체력이 많이 는 것 같아요. 진짜 아무렇지도 않아요. 한 사십이 킬로미터 걸으면 좀 무리는 될 수 있지만 그렇게 힘들 것 같지도 않아 가지고 기분 좋게 걷고 있습니다. 아까 비가 조금 조금씩 내려가지고 좀 습해요. 습해가지고 찝찝한 마음은 있는데 뭐 반대로 생각하면 비가 와서 좀 시원하게 걷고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. 밤이 돼서 야경, 뭐야, 안 보여. 밤이 돼서 이 한강 야경이 진짜 이뻐요. 중간중간 영상 많이 찍어 볼게요. 내가 안 보이네. <laughs> 저는 이제 이 다리를 건너면 됩니다. 광진교예요. 광진교. 지금 광진교 건너고 저기 여의도 쪽으로 가고 있는데, 옛날에 제가 작년 초반에 걸어서 서울 벗어나기를 했잖아요. 걸어서 서쪽으로, 북쪽으로, 동쪽으로, 남쪽으로. 그때 동쪽으로 걸었을 때 동쪽으로 다 걷고 버스 타고 집에 간 게 아니라 또 걸어서 집에 갔어요. 그 거리를 지금 걷고 있습니다. 그때 진짜 힘들었거든요. 추워가지고. 그날 왜 걸었었냐면 서울에서 저기 워커힐 호텔까지인가? 그쪽이 이제 서울과 경기도의 경계선인데 다 걸어, 다 걸으니까 별로 안 지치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이 정도면은 다시 온 거리를 갈 수 있겠는데? 해가지고 다시 걸어갔죠. 아, 근데 걸어가면 앉았었습니다. 왜냐면 제가 싸온, 가져온 물은 딱 그 편도 정도의 물이었고, 아리수는 겨울이어서 다 안 나오고요. 그러니까 걸으면서 수분 부족 때문에 엄청 고생했어요. 그리고 여긴 또 그때 당시에는 처음이니까 어디로 나가야 될지도 몰랐고 계속 강변만 걷고 있었던 거죠. 그러다가 결국에는 화장실 물, 그 화장실에 그거 세면대 물 있죠. 그거를 먹었거든요. 정말 맛있습니다. 그냥 다행히 깨끗한 물이었나 봐요. 뭐 탈나거나 그러진 않았는데, 아, 그때는 수분이 엄청 부족해가지고 화장실 물이어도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을 만큼 진짜 목이 말랐었어요.
그때 걸었던 거리를 지금 걷고 있습니다. 지금 한 이십이 킬로미터 지났으니까 한 이십 킬로미터, 십구 킬로미터 남았어요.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저기 앞에 아주 이쁜 올림픽대교랑 잠실타워가 있습니다. 이쁘네요. 여기는 뚝섬 유원지입니다. 걷는 사람보다 맥주 한 잔, 치킨 한 입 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아요. 아, 배고프다. 저희는 마저 걷겠습니다. 얼굴도 안 보이네. 너무 영상을 안 튼 것 같아서 틀었는데 사실 특별할 게 없어요. 여기는 어둡고 중간중간 나무 때문에 시야는 다 가려져 있어서 그냥 걷고 있습니다. 머리가 많이 젖었는데 땀이 아니라 열이 너무 나가지고 물을 막 뿌렸어요, 위에다가. 저, 저기 앞에 뚝섬 씨피 세 번째 체크포인트입니다. 그렇단 말은 저희가 지금, 제가 지금 삼십 킬로미터째 걷고 있다는 거예요. 이제 십이 킬로미터밖에 안 남았습니다. 여기서 물 받고 좀 쉬었다 가겠습니다. 뚝섬, 뚝섬 씨피 이제 십 킬로미터도 안 남았습니다. 한 자리 키로수가 남았습니다. 아, 체력이 많이 약해졌나요? 저 백 킬로미터도 오십 킬로미터도 걸었던 사람인데 지금 사십 킬로미터도 안 돼서 체력이 많이 지쳐가고 고관절, 고관절이 좀 아픕니다. 그래도 지금 걷는 속도가 느리진 않아요. 제 일행은 <laughs> 한참 뒤에 있습니다. 가서 씨피 체크포인트가 마지막 하나 남았거든요. 거기 가서 기다리려고요. 아, 뭔가 이렇게 컨디션이 안 좋은데 천천히 걸으면 더 지쳐가는 것 같아서 그냥 혼자 독단적으로 빨리 걷고 있습니다. 제가 예전에 서울역에서 동쪽으로 벗어나기 했을 때 그 길이 듬성듬성 기억이 나요. 그래서 좋습니다. 그때 생각이 나고 좋아요. 참 신기해요. 천천히 걸을 때는 아팠거든요. 사실 발바닥에 다 테이핑을 안 해가지고 그 발바닥 이, 이 부분 있죠. 이 부분이 좀 따끔따끔 거려요. 물집이 생긴 건지 생기려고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, 근데 또 이렇게 빨리 걸으니까 그 통증이 안 느껴집니다. 천천히 걸으면 느껴지는데 빨리 걸으니까 안 느껴져요. 예, 씨피가 얼마 안 남은 것 같으니 마저 가보겠습니다. 끝나고 맛있는 거 먹을 생각하니까 기분이 좋아요. 드디어 마지막 씨피입니다. 저 씨피가 있다는 거는 이제 목적지까지 육 킬로미터밖에 안 남았다는 뜻이에요. 가서 좀 쉬고 그리고 마저 걷겠습니다. 충분히 완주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아직 그렇게 힘들지 않아요.
저기 이촌 씨피 지나서 이제 육 킬로미터밖에 안 남았습니다. 갑시다. 사십이 킬로미터 중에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지금 원효대교 건너고 있어요. 오, 이렇게 제가 거만했습니다. 발가락에만 테이핑을 하고 발바닥엔 테이핑을 안 했더니 발바닥에 물집이 나가지고 아우 짜증나. 따끔따끔 기분 진짜 오랜만에 느껴보거든요. 왜냐면 그동안 걸을 때는 테이핑 꼼꼼하게 했는데 거만해져가지고 아 뭐 사십이 킬로미터 뭐 호되게 당했습니다. 앞으로 이십 킬로미터 넘으면 무조건 테이핑을 하도록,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맞아, 완주해서 영상 찍을게요. 많이 지쳤네요, 저도. 드디어 완주했습니다. 피니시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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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메달 받았어요. 이거 하나 받으려고 참 완주했습니다. 사십이 킬로미터 걷는데 아홉 시간 좀 넘게 걸렸어요. 이거 하나 때문에, 이거 하나 때문에, 아, 이, 그 관절들은 괜찮은데 좀 하, 테이핑 하고 날 거 그랬어요. 물집이 나가지고, 아, 너무, 너무 초보티가 나. 아유, 너무 싫습니다. 그래도 지금 물집 터트리고 잘 조치했고, 지금 같이 온 사람들이랑 밥 먹고 아마 첫차 타고 헤어질 것 같아요. 자세한 후기는 이따가 혹은 내일 한 번 더 찍을게요. 안녕. 완주했습니다. 너무 힘들었습니다. 발바닥에 물집만 아니어도 괜찮았는데, 아, 막판에 삼십 킬로미터 때부터, 아, 발바닥이 따끔따끔 거리더니 결국 물집이 엄청 큰 게 났어요. 아까 다 도착해서 쉴 때 그 손톱깎이로 물집 터트리고 지금 임시 조치를 좀 취해 놓은 상태입니다. 지금은 택시에서 내려서 집까지 걸어가고 있어요. 아, 이 제가 걷기를 시작한 건 오래된 건 아니지만 <laughs> 발에 물집이 나는 이런 초보 같은 실수를 하다니. 대장정 할 때도 물집이 안 났는데, 아휴. 오늘 제가 여섯 시에 출발해서 사십이 킬로미터를 걷는 거잖아요. 그리고 사십이 킬로미터를 걷는 사람이, 그러니까 여섯 시 타임, 일곱 시 타임, 여덟 시 타임이 있어요. 그래서 A, B, C, C가 여덟 시인데 제가 이제 한 삼십 킬로미터째 열심히 걷고 있는데 그 배 번호표라고 하죠. 거기에 C 사십이 킬로미터를 붙인 사람이 제 앞으로 가는 거예요. 그게 무슨 말이냐면 저보다 두 시간 늦게 출발한 사람이 저를 앞질러 간다는 거죠. 아, 그거 보고 세상에 고수들은 진짜 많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저도 느리게 간 건 아니거든요. 근데 <laughs> 두 시, 두 시간이면 거의 십 킬로미터가 차이 나야 맞-, 맞는 건데, 와, 어떻게 가능하지? 근데 그 사람을 보니까 아, 아직 내가 많이 부족하고 세상에 고수들이 엄청 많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. 지금 카메라가 많이 흔들리는데 제가 지금 쩔뚝거려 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요. 이제 집 다 와서 얼른 씻고 자겠습니다. 아휴, 이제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요. 내년에도 한 번 더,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. 사십이 킬로미터. 그땐 체력을 많이 길러가지고. 와, 해 뜬다. <laughs> 미쳤네. 아무튼 내년을 기약하며 안녕.